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메타버스 관련 테마에 대해서 최근 시장에서 유일하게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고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테마가 메타버스 관련 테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만큼 최근 시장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적으로 메타버스 시장이 굉장히 가장 크다고 하죠. 또한 국내에 내놓으라는 대기업들이 전부 메타버스 관련 사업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적어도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이 메타버스 관련 재료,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기업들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겠죠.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을 잘 분리를 해두시고 어떠한 종목의 특징이 있는지, 어떠한 공략 포인트가 있는지 미리미리 숙지해 두신다면 향후 메타버스 관련 재료가 떴을 때 당황하지 않고 매매 타이밍을 잡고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적어도 올해 한 해 동안은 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큰 수익 구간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만 해도 장 초반에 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이끌었죠. 두 종목이나 상한가를 나왔습니다. 옵티시스, 삼성스팩 이 호, 그만큼 강한 테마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우리가 이 종목들을 어떻게 요리를 해먹을지 그런 포인트들을 좀 미리미리 숙지해 두신다면 당분간은 꽤 괜찮은 먹거리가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특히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장 초반 브리핑 제일 첫 번째로 언급해 드린 게 바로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의 이슈입니다. 특히 오늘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했고 아무래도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장 초반 브리핑 영상을 잘 보신 분들이라면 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로 또 괜찮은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았을까. 자, 이처럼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은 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주식 정보를 나눠드리는 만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신다면 뭐 주식 투자하시는데 어느 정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갖고 지켜보시고요. 자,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 장 출발을 좀 잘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만 해도 여러 가지 재료가 있었지만 이 맥스트라는 기업이 드디어 내일 상장을 합니다.
사상 최고의 경쟁률을 자랑한다고 하죠. 자, 이 기업이 내일 상장을 하는데 바로 메타버스 에이알 플랫폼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이 종목이 내일 어떤 주가 움직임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내일 메타버스 관련 테마가 크게 시세 분출을 할지 아니면 다시 조정을 받으러 잠잠해질지가 결정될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혹시나 이 맥스트라는 기업이 뭐 시장에 엄청난 관심 덕분에 뭐 따상을 간다든지 이런다면 아마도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전부 다 크게 시세 분출할 가능성이 높고요. 또 반대로 생각보다 저조한 주가 움직임을 보인다면 오늘 시세 분출이 컸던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조금 더 힘을 잃고 조정을 받으러 내려올 가능성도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만큼 내일 맥스트의 주가 움직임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있고요. 하지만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 최근에 강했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고 이런 기업들, 이런 종목들은 조금 카테고리를 크게 놓고 분류해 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제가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둔 상황인데 첫 번째로 삼성스팩 이 호, 사 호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뭐 스팩 관련 종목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기업 인수 목적으로 만들어진 회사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냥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하지만 삼성스팩 이 호, 사 호는 전부 다 메타버스 관련 기업을 인수합병하기 위해 만들어진 종목이라 보시면 되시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 테마가 움직이면 이 종목들도 같이 움직이게 되겠죠. 자, 삼성스팩 이 호 주가를 보세요. 차트가 환상적이죠? 특히 이런 삼각 수렴을 뚫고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힘을 이쁘게 비축을 하더니 오늘 재료와 함께 시세 분출을 했고요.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뚫고 나간 만큼 이렇게 죽을 가능성이 없겠죠. 자, 이런 구간에서 뭐래도 하려고 만들어진 차트 모습이 아닌가 기대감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삼성스팩 사 호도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탄력을 종목던 종목, 정말 미친 종목 중에 하나 있는데 최근에 주가 움직임은 이 호보다는 탄력도가 굉장히 떨어진 상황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뭐가 됐던 이 호, 사 호 얘네 두 종목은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 테마가 움직일 때 같이 따라다닐 종목들입니다. 관심 종목에 좀 올려두시고 어느 정도 탄력이나 주가 차트 모습들을 좀 파악을 해두신다면 그래도 공략 포인트가 좀 나오지 않을까. 당분간은 이 호 중심 위주로 보시는 게 맞으시겠죠.
자, 메타버스 관련 테마 중에 뭐 전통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자이언트스텝, 선익시스템, 옵티시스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이언트 스텝은 사실은 신규 상장한 지 얼마가 안 됐는데 최근에 상승률, 아마도 이 종목이 메타버스 관련 대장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만큼 시장의 관심도가 높았던 종목이고, 이 종목은 다른 종목들보다는 더 강하고 시장 주도주 역할까지 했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동안 너무 강했는지 오늘만큼은 시세 분출을 못하고 조정 구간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향후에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 움직인다면 가장 먼저 일 순위로 대장주 역할을 할 종목이 바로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조정을 어디까지 받으러 내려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재료 하나만 붙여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상승 시그널, 상승 차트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자, 최근에 자이언트 스텝을 제외하고 기존에 나와 있던 종목 중에서 가장 종-, 강한 종목은 아마도 옵티시스가 아닌가. 보시는 것처럼 박스권 돌파, 박스권 돌파. 자, 이 종목은 재료만 붙여주면 상한가를 굉장히 쉽게 간다는 장점이 있는, 매력이 있는 기업이죠. 그만큼 옵티시스는 최근 메타, 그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 중에서 대장주 역할을 했던 또 종목이 옵티시스라고 보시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전고점이 얼마 남아 있지가 않네요. 뚫고 올라간다면 어떤 차트 모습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외에도 전통의 대장주 또 선익 시스템도 있고요. 워낙 대장 역할을 번갈아 가서 하다 보니까 뚜렷한 대장 종목 한 종목만 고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만큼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너무나 다양하고 끼와 탄력도 다양하다 보니까 그날그날 강한 놈들 위주로 좀 지켜보시는 게 최고의 포인트가 아닌가. 자, 선익도 꽤나 과거에는 인상적인 상승률을 보였던 종목입니다. 관심 종목 상단에 올려둘 필요가 있겠죠. 자, 이 외에도 알체라 같은 종목은 오늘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단타로 장 초반부터 또 수익을 편하게 챙겼던 종목. 자, 최근에 어떤 테마든 가장 최근에 강했던 종목 위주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습니다. 알체라 같은 경우는 최근 메타버스 관련 종목 중에서 시세 분출이 가장 컸고 거래대금이 또 가장 많이 터졌던 가장 안전한 종목이었죠. 이런 윗구간에서 주가가 정차에 있더니 오늘 또 크게 시세 분출을 한 하루, 장중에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죠. 자, 이처럼 알체라도 자이언트 스텝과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을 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런 고점을 뚫고 나간 만큼 이 구간에서 또 어떤 차트 모습을 만들어내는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 보이죠. 아마도 알체라는 이런 윗구간의 그룹으로 좀 합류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차트 모습이 완상, 환상적입니다. 덱스터 신규 상장 종목은 아니죠. 이 종목은 좀 오래된 종목인데, 자, 최근에 단기 과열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하고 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 게임즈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단기 과열, 단기 과열 구간에서 대금 없이 상승을 하는 경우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단기 과열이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서 적당하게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이상적이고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게 맞겠죠. 신뢰도가 떨어지는 만큼 단기 과열 해제 이후 아무래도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게 맞고요. 물론 미친 종목들은 더 상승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가 됐던 이 덱스트란 종목도 최근에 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 기업 중에서 좀 강한 차트 모습이 아닌가. 자, 이 외에도 엔텔스, 자, 메타버스와 동시에 이재명 관련 종목으로도 엮여 있는 기업이고요. 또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들 이노뎁, 라이프시맨틱스, 핑거 이런 종목들도 신규 상장 종목이면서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노뎁은 최근 상승률이 가장 뛰어나네요. 눈이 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고요. 아마도 이 종목이 하루 이틀 더 상승을 하면은 단기 과열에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한 관전 포인트, 매매 포인트도 좀 알아두시면 단기 과열이 들어가게 되면 크게 당일 시세 분출하기가 쉽지가 않죠. 오후장에 주가가 빠지는 경향이 높다는 거, 그런 거 참고해 두시면 매매 포인트 잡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뭐 이외에도 또 전통에 강했던 씨엠에스 에듀까지 이 정도를 좀 분류해 두시면 차트 모습이 다 비슷비슷하죠. 최근에 다 강한 차트 모습, 위에서 버티느냐 조금 조정을 받으러 내려오느냐 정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만큼 최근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전부 다 강한 상황이고요. 당분간 추가적으로 재료가 얼마나 오픈이 되는지 그런 포인트를 잡으시면서 당일 당일 가장 센 놈 위주로, 대장주 위주로 공략을 하신다면 당분간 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은 또 괜찮은 수익 구간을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을 언급을 해드렸었죠. 그때보다 지금 시장이 더 커진 만큼 지금이라도 이 관심 종목에 잘 정리를 해두시면 공략 포인트를 잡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